복지 증진을 위해 불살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김영만 군수님과 박인순 사모님 참석하셨습니다. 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박창석 홍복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유정 산림조합장님, 정진일 수석관님 참석하셨습니다. 바로 이하국민의
봄이 시작되는 삼월을 맞이하여 오늘 우리 이의흥면 노인에게 자치대학이라는 오늘 우리 이의흥면의 노인에게 자치대학이라는 배움을 기회를 마련해 주신 김영만 군수님과 이 행사를 준비하고 많은 힘을 써주시는 여러분.
예, 인사 이전에 우리 삼월 십일일 날 그 우리 조합장님들이 세 분 다 자기네 참 영광스러운 당선도 하셨고, 저희들이 또 첫 입학식인데 저희들 군의원님들하고 같이 세배부터 먼저 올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그, 그 참 면부에 나가니까 연세 많은 어른이 계시, 안 어른이 계시길래 참 치장도 잘해오시고 해서 아이고 누님 참 곱다 이카니까 하시는 말씀이 고마이가 이카더라고요. 참 보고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 경북대학교가 경북대학교 농생명과학대가 저희들한테 올 수밖에 없는 지정학적 위치고 해서 그래서 저희들이 경북대학교를 선택하게 했습니다. 저희들은 칠십억 들이라고 하고 있고, 또 아울러 이지교가 지금 많이 그 오래됐기 때문에 또 다리를 도랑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사실 그 우리가 그 고로의 취수장이 이루어지고 하면은 사실.
홍혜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겨울인가 했더니 벌써 꽃피는 춘삼월이 되었습니다. 유아 때를 같이하여 우리 의흥면 자치대학원 어르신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또한 아울러 우리 화합으로 또 희망찬 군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힘차게 일해주시는 우리 김영만 군수님 네 분과 그리고 또 선출직 우리 의원님들 또 조합장님들 모시고 제가 환영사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어, 저희 경북대학은 대구 시민과 또 경북 도민을 위해서 많은 평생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우리 대구 시민들한테는 어, 우리
아니, 깜짝 놀랐네요. 그래서 작년도에는 대구대학교에서 일해 했는데 취직을 한 번도 안 했는 모양이에요. 취직 안 했고, 이거 취직 안 되니까 올해는 뭐 경북대학교를 바꿔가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올해 경북대학교 하는 게 굉장히 힘이 많이 듭니다. 힘이 많이 들어요. 힘이 들지만도 여러분들이 어차피 대구 경북대학교 입학을 했으니까 매월 마지막 토요일에는 할매 할배 다릅니다. 그럴 때 아들, 딸, 손자들 오거든. 내가 경북대학교에 입학했다고 큰 소리 한번 딱 치소.
그러면은 아들, 딸들이 야, 할아버지, 할머니 참 경북대학교 입학 어여 했느냐 물을 겁니다. 내가 그만한 실력 있다고 그냥 얘기하면 됩니다. 실력 있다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주 찾아뵈야 되는데 자주 뵈지 못하고 이제 모임만 와서 여러분들 인사드리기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에, 오늘 가시면서 말이죠. 짜장면 꽃배 한 그릇 자시고 가시고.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연금, 그, 노년금, 기초, 연금 다 타지요. 사월 달부터 이자택으로 돈 더 나옵니다. 이십만 원 얼마 더 나왔냐면은 이천육백 원이 더 나옵니다. 십만 다른 분은 천삼백 원 더 나오고, 예, 여러분들 오늘 가시면서 저 짬뽕이나 그 저 짜장면 꽃배 한 그릇 자시고 가시죠. 어, 여러분.
정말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 복지 또 군위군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 홍보선 우리 의원님과 같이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 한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모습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또 건강하신 모습 뵈니까 또 아버지 그 걱정이 많이 되는데 저희 아버님이 그 많이 편찮으셔가지고 요즘 뭐 사실 병원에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건강 유지하시고 마지막에 그 봄날 꽃은 주위에 감기 조심해야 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군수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적어도 군위군의 국책사업으로서 가장 큰 국책사업이 지금 가온누리도 그렇고 철도역도 그렇고 뭐 누가 여기 다 계십니다만은 의령이 앞으로 정말 군위의 중심이 될 만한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큰 일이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김영만 군수님 하신 좀 많이 좀 협조해 주시고 우리 또 김영호 의원님 뭐 저보고 잘한다 그랬는데 많은 협조 없이 안 됩니다. 우리 또 홍보선 의원님 다 협조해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에서 군수님, 우리 노인회장님, 또 경북대 그 평생교육원장님 좋은 말씀 우리 동료 의원들 많이 하셨습니다. 저도 또 저 군수님과 함께 또 우리 동료 의원들 또 의령에 계시는 그 박장석 의원, 심칠 의원, 우리 김영호 의원 진짜 열심히 잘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믿어주시고 저도 다 함께 또 군위 발전 또 여러분 노인 복지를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